아이콘이 필요한데 직접 그릴 시간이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이콘을 하나하나 그리자니 작업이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이럴 때 잘 정리된 아이콘 세트가 있다면 정말 좋겠죠. 그래서 소개합니다. 활용하기 좋은 피그마 아이콘 플러그인 여섯 가지. 자세하고 알기 쉬운 디자인 정보 구독해주세요. Material Symbols는 구글의 오픈소스 아이콘 플러그인입니다. 이천오백 개가 넘는 방대한 아이콘을 제공합니다. 모든 아이콘은 일관성 있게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선의 굵기, 아이콘의 크기 등 다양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둥근 선 스타일, 각진 선 스타일, 면이 채워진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MingCute는 삼천백 개의 아이콘이 있는 오픈소스 아이콘 플러그인입니다. 아이콘의 기본 사이즈인 이십사 바이 이십 픽셀의 그리드에 맞게 디자인되었습니다. 둥근 선 스타일과 면이 채워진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귀여운 모양이 특징입니다. Feather Icon은 이백팔십칠 개의 아이콘이 있는 오픈소스 아이콘 플러그인입니다. 종류는 적지만 유아이 디자인에 필요한 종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둥근 선 스타일을 제공하고 깔끔한 모양이 특징입니다. 웹사이트 이용 시 아이콘의 굵기, 크기, 색상을 일괄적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Iconify는 다양한 아이콘 세트가 있는 오픈소스 아이콘 플러그인입니다. 총 이십만 개가 넘는 아이콘, 로고, 이모지 등이 있습니다. 아이콘의 색상과 크기를 일괄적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Icons 팔은 다양한 스타일의 아이콘 세트가 있는 오픈소스 아이콘 플러그인입니다. Flat 스타일, glassmorphism, 쓰리디 등 다양한 아이콘 스타일이 있습니다. 무료 아이콘은 피엔지만 제공되고 사용 시 웹사이트 링크를 표기해야 합니다. 쓰리디 Icons는 쓰리디 아이콘이 있는 오픈소스 아이콘 플러그인입니다. 아이콘의 색상과 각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종류는 적지만 쓰리디 퀄리티가 높은 편입니다. 지금까지 활용하기 좋은 피그마 아이콘 플러그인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 플러그인들을 활용해서 효율적으로 디자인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의 블로그 포스팅을 참고해주세요. 아래의 고정 댓글을 통해 링크에 접속하실 수 있습니다.